13장 31절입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일이 없느니라. <clears throat> 같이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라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헤롯 왕 보고 뭐라고 그러냐고 하셨냐 하면 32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누구에게 이르라? 여우에게 이르라. 예수님은 헤롯 왕 보고 여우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또 그 바리새인들을 보고 이 회칠한 무덤들아 또는 이 독사의 새끼들아. 이게 최고의 욕이죠. 여우 새끼다. 여우, 독사의 새끼. 거룩하신 예수님 입에서 막 욕이 튀어나와요. 그 당시 최고의 욕이 뱀, 독사 새끼. 이게 최고의 욕. 헤롯 왕 보고는 이 여우. 헤롯 왕은 여우죠. 아주 사악한 자입니다. 물론 뭐 왕권 유지하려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동생 죽이고요. 친동생 죽이고 그 부인을 빼앗고 헤롯 왕도 죽이고 아주 포악한 살인자요, 음란한 자요, 거짓 사기꾼이요. 헤롯 왕은 유대인도 아니에요. 예, 이방인이 와가지고 왕 노릇하고 있어요. 로마 황제한테 잘 보여가지고 로마 황제가 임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걸 다 아시잖아요. 저 여우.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우들이 많아요. 특히 정치인들, 왕 같은 정치인들 중에는 여우가 많아요. 물론 훌륭한 정치인도 있어요. 뭐 아브라함 링컨이라든지 워싱턴이라든지 훌륭한 지도자들, 정치인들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여우들이에요. 예, 인기를 먹고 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여우 같은 정치인이 없더라고. 아주 사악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음란한 걸 채우려고 동생을 죽이고 동생 부인을 빼앗고 별짓 다 하는, 상대방을 덮어 씌워서 죽이고 세례요한처럼 세례요한의 죄를 덮어 씌워 죽였잖아요. 우리나라에는 이 여우 같은 정치인이 없더라. 예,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어느 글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정치인이 손을 대면 다 망한다. 왜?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거든. 인기 영합. 어느 단체나 국가나 사회의 미래를 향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헌신하는 게 아니라 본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 감옥 안 가려고, 자기 정치 생명 유지하려고. 뭐 이번에 나훈아 씨가 그랬다며요. 왕과 대통령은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 없다고, 죽는 사람 없다고. 예. 이 정치인이 더군다나 이념을 가지고 정치한다? 나라 망하는 거예요. 사심 버려야 되거든요. 사심 버리고 이념 버리고 순수한 애국으로 나라를 섬겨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이념, 이상한 주사파 이론, 이상한 잘못된 이론을 가지고 들어와 가지고 그 이념 가지고 이념 정치인이 경제에 손을 대면 경제가 망해요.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정치인이 이념을 가지고 국방에 손을 대면 국방이 망하는 거예요. 정치인이 이념을 가지고 또 뭐예요? 원전에다 손을 대면 원전이 망하는 거예요. 코로나 욕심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코로나 대처하면 코로나 때문에 그걸 코로나 정치라 그러죠. 완전히 그냥 편견과 편협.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를 완전히 편견으로 지금 완전히 교회를 쑥대밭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개척교회들이요 다 무너지고 있어요.
큰 교회들도 참 다 반타작이래요. 못 모이게 하니까. 20명 이상 못 모이게 하고, 이제 조금 풀어져 가지고 50명 이상 못 모이게, 모든 모임은 못 모이게 해요. 모든 소그룹 모임은 벌금 물려요. 예, 못 모여요. 성가대도 모이면 안 돼요. 단 50명만 예배 시간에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 네, 하여튼 하루에 전철 타는 사람, 지하철 타는 사람이 750만 명이랍니다. 전철은 타다타다 붙어가지고 몸 비비대면서 30분, 1시간, 2시간씩 다니잖아요. 교회에서 1시간 예배 드리는 것도 50명만 제한했어요. 그리고 다른 건 일체 못 모이게 해요. 그래서 공무원 와서 사진 찍어가요. 공무원들도 아주 요새 죽을 노릇일 거예요. 맨날 교회 감시하느라고. 하여튼 정치인들이 움직일수록 나라는 안 돼요. 나라 각 분야마다 전문가들한테 맡겨야 되는 거. 국방은 국방 전문가, 코로나는 코로나 전문가, 그 의사들, 질병본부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자꾸 중국인 자꾸 끌어들이고 뭐하고 정치가 개입하면 망치는 거예요. 원전도 마찬가지예요. 원자력도 마찬가지. 전문가한테 맡기는 거예요. 영화 한 편 보고서는 그걸 또 결정을 했대, 원전 폐쇄하기로. 그래서 수천억을 손해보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국방은 국방한테 맡기고, 경제는 경제인한테 맡기는 거예요. 외교는 외교 전문가한테 맡기고, 비전문가들 다 세워가지고, 전문가들은 말을 안 들어보니까 비전문가들 다 장관으로 세워가지고 비전문가들 중심으로 정치 외교, 정치인이 외교하고, 정치인이 경제를 하고, 정치인이 원전에 손을 대고, 정치인이 코로나 하니까 나라가 망치고 흔들리거리는 거예요. 그냥 지도자는 가만히 있으면서 전문가한테 맡기면 돼요. 그게 성공 방법이에요. 아멘. 지가 알면 얼마나 알아요. 인간이 알면 한계가 있는 거예요. 각 분야마다 거기에 최고 전문가를 뽑아서 이념 버리고 자기 사리사욕 버리고, 그 되게 쉬워요, 정치하기. 자기 사심 버리면 사는 거예요. 자기 욕심을 하면 망하는 거예요. 거기다 이념까지 끌어들이면 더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의식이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똑바로 투표하고, 예? 저 사람 이념에 눈이 멀은 사람이냐, 저 사람 사리사욕에 눈이 멀은 사람, 보면 알잖아요. 이력을 보면 알잖아요. 그래서 똑바로 투표를 할 때 그 민족이 사는 거예요. 여기 본문의 헤롯, 아주 나쁜 놈이에요. 유대인도 아니면서 유대인인 척하며 자기 정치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헤로당을, 헤로당이죠. 자기 정치 생명을 위해서, 예? 그 로마 황제한테 알랑거리고, 자기 음란한 걸 채우기 위해서 자기 친동생 죽여버리고, 자기 더 살기 위해서 자꾸 이제 세례요한이 막 그 헤로당을 비판하거든. 당신은 어떻게 동생을 죽이고 그 동생 부인을 취하느냐. 그 동생, 그 부인의 이름이 헤로디아예요. 헤로디아를 취하느냐. 막 공격하고 바른 말 했다고, 자기를 공격했다고 세례요한을 목을 쳐서 죽여요. 그 의로운 선지자. 그래서 이제 본문에 보니까 이번에 헤롯이 30절 끝에 보니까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제는 예수님도 죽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소식을 듣고 헤롯을 향해서 저 여우다 하면서 정치인들의 속성은 여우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속지 말아야 돼요. 여우는 간사하고 간계가 뛰어나고 여우는 사기꾼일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래서 간사한 사람을 향해서 여우 같다 그러잖아요. 여수 같다, 여우 같다, 백여우 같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투표할 때, 그러니까 국민 의식이 높아져야 돼요. 국민들이 바보 같으면은요, 그냥 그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예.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 베네수엘라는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 매장량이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보다 몇 배 더 많대요. 베네수엘라라는 나라는 그 남미에 있는 나라, 그 나라는 석유만 팔아먹고 살아도 국민들이 아무것도 안 해도 뭐 몇 년, 이 숫자는 이제 뭐 100년인가 뭐 몇백 년을 가만히 앉아서 먹고 살 수 있는 석유가 있대요. 그런데도 베네수엘라는 나라가 망했잖아요. 그래서 폭삭 망해가지고 뭐 화장지 하나 살려면 뭐 짐을 보자기로 그 돈을 잔뜩 싸가지고 가야 된대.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가지고, 너무 양적 완화라 그러죠. 돈을 너무 풀어가지고 쌀 한 포대 살려면 뭐 손수레로 돈을 끌고 가야 된대. 경제가 폭망해가지고 그 대통령 잘못 만나가지고 나라 정치 잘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라가 망해가지고 그냥 막 폭동 일어나고 살 수가 없으니까 다 그냥 주변 나라로 그냥 도망을 치고, 먹고 살려니까 수많은 여자들이 몸을 팔아야 되고 완전히 쑥대밭됐잖아요. 뭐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신문에 막 보도되니까. 그리스도 비슷하고. 그리스도가 얼마나 관광국 대국인데 그리스란 나라도 정치 잘못해가지고 나라가 막 폭망하고. 그래서 지도자 한 명 잘못 뽑으면 나라 망치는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매국노가 아니라 사리사욕 눈이 먼 사람이 아니라 정말 깨끗하고 정말 편협하지 않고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사심이 없는 그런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고집 세지 않은 사람, 전문가 말에 순응하는 사람, 전문가를 에이 그게 아니야 이렇게, 그 나라 망하는 거예요. 정치가 뭐 지가 얼마나 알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 헤롯 같은 이 여우가 정치인이 되지 않고 정말 아브라함 링컨 같은 정말 믿음이 좋고 욕심에 눈이 멀지 않은 사람, 애국애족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 또 능력도 있어야 돼. 고종같이 무능에 빠지면 안 돼요. 선조처럼. 또 분별력은 있어야 되겠죠. 이런 사람이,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 우리나라는 참 지도자 복이 없다고. 지도자 복이 없대. 대통령 복이 없대. 자꾸 이상한 사람들만 대통령 되니까 나라가 그냥 출렁출렁 출렁출렁 그냥 다음번에는 우리나라 국회의원도 그렇고 대통령 복 좀 달라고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예. 두 번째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여기 이제 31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사람들이 와서 헤롯 왕이 당신 죽이려고 그런다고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33절에 그러나 오늘과 내일 모레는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여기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헤롯 왕이 날 죽이려고 그래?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헤롯 왕이 예수님 죽이겠다고 협박하잖아요. 바른 소리 한다고. 예. 그럴 때 보통 사람 같으면은 예수님은 아무 조직이 없어요. 그냥 어벙벙한 그 갈릴리 촌사람들 12명 사도들, 사도들 엉터리들이잖아요. 다 뱃사람들이고 다 또 가룟 유다는 예수님 잡아 팔아먹을 생각이나 하고, 예수님의 사도들은요 참 한심스러워요. 예수님은 뭐 군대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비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 어떤 조직이 없어요. 그냥 껄렁한 12 사도들만 데리고 다니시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무방비 상태입니까? 예수님은. 헤롯 왕이 마음만 먹으면요 예수님은 그날 밤에 죽일 수 있어요. 예, 자격 먹으면 그대로 죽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헤롯 왕이 당신 죽이려고 그런다. 헤롯 왕뿐이 아니에요. 우리가 먼저 살펴봤죠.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꼬 공모했더라 그랬어요. 나중 헤롯 왕과 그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은 둘이 짝짝꿍이 돼요. 예, 그래서 공모해서 예수님 죽이죠. 이게 굉장히 예수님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라고, 예, 어떠한 협박, 공갈, 위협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대로 나는 내 갈 길 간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 가지 박해가 있고 협박이 있고 이 매스컴들이 교회를 완전히 마녀사냥하고 여론몰이하고 이 정권이 교회를 은근히 목을 조이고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목을 조이는 게. 예. 그리고 지금 굉장히 또 거기다 코로나까지 겹쳐가지고 굉장히 신앙생활이 어렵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명의 길, 내가 갈 길을 간다. 내 믿음 내가 지킨다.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사명 나는 감당한다. 개들아 짖어라. 기차는 간다. 예수님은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으시고, 예, 나는 내 갈 길을 가야 하리라. 아멘. 예. 주변에서 가족이, 뭐 남편이 또는 뭐 시어머니가 누가 뭐라 그랬든 말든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나는 내 신앙 지키며 나에게 부여된 사명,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변함없이 끄떡없이 내 길을 간다. 코로나야 상관없어요. 난 내 갈 길을 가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 이렇게 새벽에도 많이 나오셔서 앞으로 추위가 와도 앞으로 눈이 쌓여도 나는 내 갈 길을 간다. 예, 우리는 이 신앙의 길은요, 이거는 죽느냐 사느냐고, 이거는 천국이냐 지옥이냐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믿습니까? 앞으로 어떠한 사람들의 평가, 비방, 박해, 어떠한 역경이 있어도 우리는 거기에 두려워하거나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흔들리지 말고 열심히 이 길을 갑시다. 예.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탄식이에요. 여기 이제 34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어떻게 탄식하나 보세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제 그 마태복음에 보면은 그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예루살렘 성을 내려다 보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그러니까 예수님 너무 슬프셔서, 예수님 너무 안타까우셔서, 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여기 암탉이 병아리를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고 몇 번이나 시도했지 않느냐. 이게 암탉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구약시대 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명령 받들어 암탉이 병아리를 모은 같이 예수님이 수많은 선지자 보내셨고 수많은 주의 종들 보내셨고, 모세를 비롯해서 이사야를 비롯해서 예레미야를 비롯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근데 그들은 이사야 돌로 쳐 죽이고 모세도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이고 끝내 너희들은 내 품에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암탉이요, 제가 이제 옛날에 저희 집에서 제가 어릴 적에 병아리를 키웠어요. 이제 가을 겨우내 이제 이게 달걀을 모아가지고 이른 봄에 이제 닭이 달걀을 품기 21일이면 이제 병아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열댓 마리, 한 20개, 20대 개 놓으면 다 나머지는 골쿠 썩고 한 열댓 마리의 이제 병아리가 까요. 많이 깔수록 이제 수지 맞는 거죠. 그러면 10마리, 열댓 마리 병아리들을 데리고 암탉이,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집집마다 닭을 놔미겠잖아요. 그러면 이제 온갖 다니며 헤집어 보면서 병아리들에게 먹이를 줘요. 그 이제 이른 봄에 나리나리 개나리 입에 떼다 물고 병아리 떼 똥쫑쫑 봄나들이 갑니다. 그 개나리 필 무렵에 그때 맞아요. 병아리 까가지고 이른 봄에 이제 이렇게 해서 그 모습이 집집마다 거의 다 그러죠. 뭐 옛날에는 닭이 고기, 뭐 닭고기밖에 더 없으니까. 그러면은요, 옛날에는 또요 새매들이 있었어요. 새매. 예, 새매들이요. 봄철에는 먹을 게 없으니까 다 인가로 데려와요. 또 옛날에는 또 닭들을 많이 키웠으니까 닭을 채가는 거예요.
예. 새매가 와서 채가요. 근데 큰 닭은 못 채가고 이제 병아리들 주로 병아리 많이 까니까. 그리고 이제 한 번은 그 막 제 할머니가 와 막 소리 지르시다 보니까 새매가 와가지고 병아리를 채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무렵에 이 암탉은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병아리 까면 엄마가 됐으니까 조금만 뭐 이제 그 새매가 기미만 있다든지 그러면 막 꺽꺽꺽꺽 막 비상을 막 그 비상 그 신호를 내요. 예. 그러면 병아리들이 흩어져 가지고 막 이렇게 장난치고 또는 모이를 쫓고 있다가 엄마가 꺽꺽꺽꺽 하고 막 이제 비상을 하면은 쪼르르 몰려와가지고 다 엄마 날개 품 안에 들어와요. 그러면 지금 잊을 수 없는 게 그 노란 병아리들이요, 엄마 품에 숨어 들어가가지고는 그 머리만 이렇게 내밀고 있어요. 여기서 삐쩍 저기서 삐쩍. 예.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저는 이 말씀 볼 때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병아리를 모음같이 내가 너희를 모으려고 한 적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들은 내가 파송한 모든 선지자들과 모든 주의 종들을 다 죽였도다. 내 말을 듣지 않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주님이 직접 몸소 오셨어. 그 수많은 선지자를 파송하시고 보내셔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려고 하시던 그 주님이 이제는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육체로. 근데 예수님마저도 거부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장로들, 헤롯왕 이런 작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공모하고 이제 조금 있으면 돌아가시잖아요. 이거 탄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결론이 뭐냐? 35절 보세요. 보라, 너희 집이 뭐하여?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이제 끝났다. 너희들이 끝까지 내게 돌아오지 않았으므로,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으므로 이제는 너희들이 버림받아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유대인들, 이스라엘은 이제 이때부터 이제는 황폐하게 됩니다. 이제 이때가 대략 AD 30, 한 4, 5년 전쯤, 예수님이 지금 33살이니까 AD 34, 5년 됐거든요. 이때로부터 한 20, 30년 후에, 약 30년 후에, 30년 후에 예루살렘과 유대 나라는 인종 청소를 당해요.
로마 황제가 타이터스라는 장군을 보내가지고 한 놈도 살려두지 말아라. 이 지상에서 씨를 말려라. 아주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인종 청소를 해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모든 유대 나라 종족을 다 죽여요. 예. 그럼 어린아이든 여자든 뱃속에 나기도 다 죽여라. 한 놈도 남기지 말아라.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 성전, 그 헤롯, 그 예수님이 가서 기도도 하시고 가르쳤던 그 성전이 있잖아요. 그걸 헤롯 성전. 그 헤롯 성전도 다 무너뜨려요. 다 불태워요. 불타고 다 무너지던 끝에 남은 딱 한 곳 벽이 하나 남은 그걸 통곡의 벽이라 그러는 거예요. 저기 갔다 왔잖아요. 통곡의 벽. 유대인들은 아직도 거기다 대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빨리 회복해달라고. 예. 그대로 2000년이 지났잖아요. 이제 외국에서 살던 유대인들, 그들만 이제 명맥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이스라엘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이 러시아에 가서 수십만 명이 죽고, 독일 히틀러 때문에 600만 명이 죽고, 유대인들은 가는 곳마다 살육을 당해요. 이제 미국에 가서 겨우 이제 지금 이제 유대인들이 좀 살맛난 거죠. 미국이란 나라에 품어주니까. 예. 하여튼 이 유대인들은 아주 불쌍한 민족이에요. 가는 곳마다 죽임당해요. 예. 계법의 도털이 되고. 왜요? 하나님의 저주거든요. 여기 황폐한 바 되리라, 버림바 되리라 그랬잖아요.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개인이든 가문이든 민족이든 회개하지 않으면 버림받아요. 예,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의 경고를 들어야 돼요. 믿습니까? 예. 회개하면 살아요. 죄 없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 회개합시다. 하나님이 보실 때 지금 우리나라는 어떨까? 위험해요. 우리나라는 죄가 많은 나라예요. 우상숭배, 사기꾼. 예? 대통령을 시작해서 온 국민이 사기꾼들이 많아요. 예? 우리나라 참 더럽고 악한 나라예요. 북한은요, 윗대가리나 더럽고 악하지, 죄 짓는 것도요, 능력이 있어야 죄를 져요. 돈 없고 힘이 없으면 죄 질 힘도 없는 거야. 우리나라는, 예? 죄가 난무하는 나라예요. 북한은요, 죄 짓고 싶어도 윗대가리 말고 지금 영양실조로 다 죽어도 무슨 죄를 져요? 이 죄가 많은 나라예요, 우리나라. 위험한 나라예요. 그나마 교회마다 새벽 기도하는 분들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예, 하나님이 버리시면 그날로 끝장나는 거예요. 예, 또 우리 교회도 그렇고 여러분의 가문, 가족도 그렇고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회개만이 살 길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도 나부터 주님의 보혈로 용서해달라고, 우리 가정, 우리 가문 우상숭배죄, 제사 지낸 죄, 또 도둑질한 죄 회개하셔야 돼요. 미워하고 증오한 죄, 우리 민족, 우리 대통령으로 시작해서 우리 저 어린아이 이르기까지 우리 민족의 이 더러운 죄 용서해달라고. 그게 사는 길이에요. 국가가 살아야 우리 같이 살 수 공동 운명체예요. 우리 기도합시다. 회개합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돌봐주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유대인들처럼 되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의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탄식하시던 주님, 오늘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떠하실까? 우리 나라와 민족, 우리 가문, 우리 가정, 내 자신을 바라보실 때 탄식하시지는 않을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문, 우리 가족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이 민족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이 민족을 살려내며 우리 가문을 살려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